바둑 공부방입니다. 관자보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오늘 공부할 페이지 세 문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모두 백선으로 뭔가 이득을 보거나 좀 수를 내는 거, 이건 좀 모양을 정리하는 문제겠네요. 한번 세 문제 합쳐서 1분 생각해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모양은요, 이게 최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부분 정리하는 걸로 나온 문제인데 인공지능 찍었을 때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배석 따라 틀려지기 때문에 좀 애매하긴 합니다만 책에 나온 한 수법 하나만 한번 정리해 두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귀의 백이 아직도 좀 확실히 살아있지는 않은데요. 일단 요거 백을 흑도를 공격을 해서 모양을 정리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첫 번째 들여다봅니다. 이을 때 여길 또 하나 칸 띄고요. 자, 흑으로서는 막는 정도겠죠. 요 교환을 해놓고 이제 요렇게 한 칸을 띄는 걸 보여줍니다. 자, 이제 흑이 이제 이도를 수습하는 요령으로 나오는데요. 자, 이 모양의 수습하는 급소로 여기 찝는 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백으로서는 뭐 밖에서 막는 정도겠죠. 또 한번 나가고요. 역시 백은 틀어 막습니다. 이때 여기를 건너 붙이고요. 막을 때 단수로 칩니다. 이쪽을 이어야 되겠죠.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밖에서 막고, 이게 아직 못 살았기 때문에 이걸 따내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로 이 모양을 정리하는 것으로 이 모양을 일단락 짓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100% 옳은지는 모르겠고요. 아무튼 관자보 책에 이렇게 모양을 정리하는 걸 정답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요. 하나의 그 모양을 처리하는 방법으로 그냥 익혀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딱 한 칸을 띌 때 흑이 여기를 찝는 수가 이거 수습하는 묘수가 되겠고, 백도 뭐 밖으로 빠져나가게 만들면 안 되기 때문에 틀어 막고요. 이때 여기를 건너 붙여서 요 교환을 하고 내려가고 막을 때 아직 흑이 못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백이 선수로 양쪽을 모두 정리한, 이렇게 된다면 백이 좋겠죠. 귀는 살아있고 외부를 틀어막았기 때문에 그런 그림으로 만든 문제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문제는요. 밑에 문제는 이제 백이 수습을 해야 되는데요. 어디가 보이시나요? 자, 여기는 여기를 먼저 찍는 것이 올바른 수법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흑이 여기를 잇는다면요, 넘어갑니다. 이거를 따고 단수치겠죠. 그럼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 이걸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젖히고요. 막으면 이렇게 빠져서 양쪽에 공비가 비었기 때문에 이거 판육궁으로 살아있는 모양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백돌을 수습하는 거를 이제 하나의 정답도로 하고 있고요. 또 만약에 이 장면이죠. 처음에 이렇게 했을 때 흑이 여기를 잇지를 않고요. 예를 들어서 밑으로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은 이땐 여기 끼웁니다. 자, 이렇게 받는 수는 양단수가 되죠. 이거 뭐 흑이 여기를 해결하면 일로 빠져버리고 대책이 없죠. 또 요거를 하면은 여기를 때려버리기 때문에 완전히 뚫려버렸습니다. 막는 것도 안 되겠죠. 이렇게 두면은 이런 게 안 됩니다. 이 단수에 있지를 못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이렇게 받고 끼우면은 밖으로 받아야 될 텐데요. 자, 이때 이걸 교환하는 게 아니고 이거 가만히 나가버립니다. 자, 이렇게 나가버리면요. 흑으로서는 이렇게 두는 수는, 자, 여기를 두었을 때 역시 맛보기로 뚫리죠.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이쪽으로 만약에 약점을 보강을 하게 되면, 자, 이때는 가만히 이걸 먼저 교환하기보다는 가만히 막으면 되겠습니다. 뭐 어차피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는 자리긴 한데요. 어찌됐든 여기서 흑이 요 백돌을 차단할 수가 없죠. 일로 일로 끊어서 수상전이 안 됩니다. 이렇게 막아서 하나, 둘, 셋, 넷 수고 세 수기 때문에 백이 한 수 빠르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요거의 모양을 정리하는 급소로 여기를 제시해주고 있고, 흑이 여기를 놓는다면 넘어가고 끊을 때 밑으로 빠지는 걸 선수로 합니다. 딸 때 이쪽을 젖히고 빠져서 이쪽 변의 백돌을 살리고, 여기서 흑이 이렇게 반발을 한다면 먼저 하나 끼워 놓고요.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쭉 빠져버리면 결국 이돌과 이돌의 연결을 막을 수가 없죠. 이렇게 두는 수는 이렇게 해서, 물론 이쪽은 뭐 연결을 막을 수가 있지만 붙이게 되면 두 점이 떨어졌기 때문에 연결이 되고요. 여기서 흑이 이쪽 약점을 지키면 가만히 막아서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로 결국은 이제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만, 되겠습니다만 백돌이 잘 탈출이 되었습니다. 자, 최초의 모양에 비하면 최초의 모양은 백돌이 깝깝해 보였지만 여기 붙이는 맥점을 찾아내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이쪽 문제 보겠습니다. 이쪽 문제는요, 거의 외길입니다. 일단 여기 막아야죠. 있습니다. 당연히 들여다봐야겠죠. 흑도 여기 있는 수밖에 없고요. 자, 이래놓고 여기를 놓게 되면은 뭐 여기를 이어야 되겠죠. 뭐 이렇게 놓는 수도 가능할까요? 이렇게 놓는 수는 젖혀서 막을 때 이건 오궁도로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이어서 궁도를 확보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젖혀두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자, 흑으로서는 지금 궁도를 최대한 넓힐 수밖에 없습니다. 오궁도를 막아야 되니까. 자, 이렇게 놓고서 이제 흑이 노리는 수는 이제 여기를 찝는 수죠. 여기를 찝어서 이걸 이렇게 잡으려고 하는 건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잡으려면 공배를 다 메꿔야 되죠. 그래서 백으로서는 그 공배 못 메꾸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서 이걸 가만히 틀어 막습니다. 흑이 지금 못 들어오죠? 이게 공배가 찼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들어가는 순간 단수가 되면서 다 떨어지기 때문에 흑으로서 어쩔 수 없이 이 장면에서 못 들어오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이제 공배를 좀 공배 막힌 걸 풀려고 하는데, 그때 가만히 여기를 이어버리면요, 여전히 못 들어오죠. 여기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때 여기 칠 수가 없습니다. 이쪽 단수죠. 그래서 여기는 못 치고, 자, 그렇다고 이제 이쪽에서 뭐 집이 나야 되는데요. 여긴 집이 날 공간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여기서 여기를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이으면 백이 여기를 놓게 되면 유가무가입니다. 여기 못 들어오죠. 여기 귀에 교환은 별 의미가 없고요. 여기를 있더라도 이렇게 두면은 이게 유가무가로 잡혔습니다. 여기를 두면 여기를 두죠. 그리고 뭐 여기를 두면 당연히 먹여칩니다. 별 의미가 없죠. 받아서 그만입니다. 흑이 여기를 못 들어오는 순간 전체 흑이 잡혔습니다. 자, 결국 간만에 전체 사활이 걸린 문제가 나왔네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놓고요. 여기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흑은 이쪽을 이어둬야 되는데 여기서 하나를 젖혀두는 수가 좋은 수고요. 공배를 궁도를 좁혔다가는 오궁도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놓는 것은 자체로 잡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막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는 것은 비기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두는 것은 여기를 두면은 자충 때문에 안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수가 뒤를 메꾸는 수가 중요했습니다. 흑이 지금 이곳을 못 들어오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일단 이걸 때리고 보는데요. 그때 또 뒷공배를 가만히 메꿉니다. 여전히 못 들어오죠. 그래서 이제 이쪽을 잇고 뭘 비기라도 만들려고 해볼 텐데요. 이때 나중에 지금 하면 되겠죠. 손 빼도 되네요. <laughs> 둘 필요가 없었네요. 어쨌든 나중에 이런 모양이 되기 때문에 유가무가로 잡히는 모습이고, 손을 빼더라도 별 탈이 없네요. 지금 흑이 지금 이 수를 못 두죠. 계속 이걸 못 들어오는 순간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흑이 여기 손을 뺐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두면은 뒤에 공배 하나만 비워놓기만 되면은 흑이 들어올 수가 없어서 결국은 이것은 유가무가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잡힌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문제, 이쪽은 사활 문제와 이쪽과 이쪽은 모양을 정리하는 문제, 그렇게 세 문제를 공부해봤고 다음에 계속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